우리 아이는 장난감 소리에 너무 소스라치게 놀라며 울어요. 가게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 때문에 외출이 힘들어요. 혹시 우리 아이가 이런 문제들로 힘들어하진 않나요?
감통백과티비.
안녕하세요. 감통백과티비 강쌤입니다. 우리 아이는 음악 시간에 귀를 막고 울면서 참여하지 못해요. 장난감 소리에 너무 소스라치게 놀라며 울어요. 청소기, 세탁기 소리를 너무 무서워해요. 밖에 나가면 가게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 때문에 외출이 힘들어요. 혹시 우리 아이가 이런 문제들로 힘들어하진 않나요? 오늘은 청각 자극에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을 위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청각이 예민한 아이들은 일상의 작은 소음에도 소스라치게 놀라고 어떨 때에는 패닉에 빠진 것처럼 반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자극이 나한테는 불쾌하게 느껴본 경험 있으신가요? 이렇게 동일한 자극에도 사람에 따라 받아들이는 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감각을 받아들이는 정도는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아이들처럼 극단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것은 감각 조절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필요한 소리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불필요한 소리는 억제시키기 때문에 소리의 의미를 이해하면서 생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조절 기능이 잘 되지 않은 경우에는 모든 소리가 동시에 들려 불쾌감을 느끼고 패닉 상태까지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장난감에서 나오는 소리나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를 듣고 우리의 뇌는 어디서 나는 거지? 무슨 소리지? 어떻게 들리지? 와 같이 구별해 보지만 감각 조절의 문제를 보이는 아동들은 구별하기보다는 불쾌하게만 느껴 귀를 막고 움직이지 않거나 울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청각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아동은 여러 가지 소리가 동시에 큰 음량으로 귀에 들려 견디기 힘든 상태일 것입니다. 그래서 외출도 정말 힘들 수도 있어요. 밖에 나가보면 자동차 소리, 가게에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 사람들의 말소리들이 뒤섞여서 들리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은 귀를 막고 패닉 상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구토를 한다거나 어지러워하는 등의 다른 증상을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활동에 참여하고 싶지 않거나 일부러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아이의 어려움을 함께 이해해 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감통백과티비.
첫 번째로 환경 조절이 가능하다면 스피커 볼륨을 되도록 작게 하거나 스피커와 떨어진 곳에 있도록 하여 청각 자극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난감이나 스피커에 테이핑을 하거나 막아서 볼륨을 줄여주시고 귀마개나 헤드셋을 사용하여 들리는 소리의 양을 제한해 주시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때론 감각을 무디게 해준다고 싫어하는 소리를 반복적으로 노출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오히려 아이에게 공포감을 느끼게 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이가 스스로 자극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우리들도 갑자기 큰 소리가 나거나 처음 듣는 소리에 놀라고 당황하죠? 청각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아동은 예상치 못한 소리가 들릴 경우 예전의 불쾌한 경험들과 함께 영향을 미치면서 자극을 더욱 강하게 느끼게 되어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소리를 틀지 말고 아이가 소리의 출처에 대해 알 수 있도록 아이에게 장난감 버튼이나 곡의 시작 버튼을 누르게 하여 스스로 자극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아이가 스스로 청각 자극이 과하게 들어왔다고 느꼈을 때 보호자에게 단서를 제공하거나 말을 하거나 귀마개를 찾아서 착용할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시켜 주세요. 세 번째로 전반적인 감각 조절 능력을 길러주세요. 청각 조절에 어려움을 보이는 아동은 다른 감각 정보의 조절 문제도 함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양한 감각 활동으로 전반적인 감각 조절 능력을 길러주면 청각의 과민을 경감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담당 작업치료사 선생님과 상담 후 우리 아이가 청각뿐 아니라 다른 감각 조절의 문제를 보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신경계를 안정시킬 수 있는 활동을 함께 해주세요. 빨기, 껌 씹기처럼 턱에 강한 고유수용성 감각을 제공하는 것은 외부 소음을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fidget 장난감, 푹신한 쿠션이나 슬리핑 팩에 앉아보기, 꼭 안아주기, 인형 안고 있기 등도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